띵굴.
이제 편심하중을 받는 리벳 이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리벳이 편심하중을 받을 때 각 리벳에 걸리는 전단력은 편심하중에 의한 직접 전단력 에프 원에 모멘트에 의한 전단력 에프 투를 더해서 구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직접 전단력은 편심하중을 리벳의 개수로 나누어 준 값이고, 편심 모멘트에 의한 전단력은 리벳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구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단한 예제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삼백 뉴턴의 편심하중을 받는 리벳 이음에서 리벳에 생기는 최대 전단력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각 리벳에 걸리는 전단력은 직접 전단력 에프 원에 편심 모멘트에 의한 전단력 에프 투를 더해 구할 수 있습니다. 직접 전단력 에프 원은 편심하중 삼백 뉴턴을 각 리벳에 동일하게 나누어 준다고 생각하면 삼백 뉴턴 나누기 리벳의 개수 삼으로 이 삼백 뉴턴의 편심하중은 각 리벳에 백 뉴턴씩 하중이 걸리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세 개의 에프 원을 더한다고 해서 삼백 뉴턴의 편심하중이 가해지는 것과 완전히 동일해지지는 않습니다. 삼백 뉴턴의 힘은 수직 하중 외에도 리벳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모멘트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멘트에 의해 생기는 전단력 에프 투는 리벳의 중심을 기준으로 모멘트 평형을 사용해서 구해줍니다. 다시 말하면 삼백 뉴턴의 편심하중에 의해 리벳들의 중심인 G점을 기준으로 모멘트가 발생하고 그 크기는 삼백 뉴턴 곱하기 거리 오백 밀리미터입니다. 이 모멘트와 똑같은 모멘트가 리벳에 발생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방향의 전단력 에프 투가 발생해야 합니다. 즉, 두 개의 에프 투가 만들어내는 모멘트 이 곱하기 에프 투 곱하기 리벳의 중심 G로부터의 거리 백 밀리미터가 삼백 뉴턴의 편심하중이 만들어내는 모멘트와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계산하면 에프 투는 칠백오십 뉴턴이므로 리벳에 생기는 최대 전단력은 가장 오른쪽 리벳에 생기는 전단력으로 팔백오십 뉴턴이 됩니다.